모든 일이 잘 풀려서 가을에 우리 추수하듯이 재물이 들어오는 운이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재복이 자꾸 딸고 붙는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행운암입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개띠에 대해서 총원풀이를 해봤고요. 좋은 달 알고 가시고 나쁜 달 피해 가실 수 있으면 피해 가시고 조심해야 되면 조심해야 되고 그걸 다 아시려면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하고요. 오늘은 2023년 계묘년 돼지띠 월별 총운세를 시작할 건데, 제가 오늘 이렇게 좀 빨간 한복으로 입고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보는 건데, 이 마지막 끝 동물인 또 돼지띠 운세를 하면서 돈이 붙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또 빨간 한복을 입게 됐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돼지띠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 아니니까 참고하시고, 자, 1월 달부터 보면은 식구 관리를 잘해라, 가족 관리를 잘해라. 식구 중에 문제만 없다면 여행 갈 운이니까 여행을 하면 좀 길하다고 나와요. 그리고 2월에 넘어가서 아무리 부부 사이라고 해도 생각나는 대로 말을 막 뱉다 보면은 작은 일이 큰 언쟁으로 번질 수 있고 관재구설에도 오를 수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달이에요. 3월로 넘어가서 가까운 지인으로 인해서 근심이 생길 수 있다. 특히나 조심해야 되는 거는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인으로부터, 그러니까 아는 사람으로부터 근심도 생기지만 나의 자식 때문에도 큰 근심이 생긴다고 하는 달이니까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4월을 보면 자신의 주머니에 있는 금전도 관리를 잘못해서 손해볼 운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돈 관리에는 좀 철저히 주의가 필요하고요. 5월로 넘어가서 자손들이 배를 타는 일에 주의해라. 여행하는 것도 주의가 좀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여행하는 거, 그리고 또 뭐 배를 탈 일, 그리고 좀 주의를 많이 요하는 달이에요. 그래서 6월을 보면 작은 구설이나 언쟁에도 주의해라. 매사에 경솔하게 일처리하면 손해보기가 쉽다고 자꾸 나와요. 자, 7월 한번 봅시다. 재물이 들어와서 순탄하고 뜻을 이룰 수 있다. 그런 운으로 이제 바뀐다고 얘기 나오고, 그 대신에 경솔한 행동만 하지 않는다면 재산이 계속 늘어나는 운세예요. 참 좋은 달이죠. 그리고 8월로 넘어가면 믿는 사람이라도 거래를 좀 주의해라. 재산관리에 소홀함이 없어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9월 한번 볼게요. 9월로 넘어가면 미혼 남녀는 혼인하는 운이다. 기혼자는 출산하게 되는 좋은 운세지만 칠순이 넘는 분, 그러니까 칠순이 넘어가신 분, 그런 분의 돼지띠들은 건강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10월로 넘어가서 남의 일이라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아라. 작은 일이라도 큰 일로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처리하면 만사가 좀 길하다고 나와요. 여기 11월에는 참 운이 또 다시 또 돌아요. 그래서 모든 일이 잘 풀려서 가을에 우리 추수하듯이 재물이 들어오는 운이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재복이 자꾸 딸고 붙는다고 해요. 그래서 끝으로 12월은 좀 문서 계약을 좀 조심해야 되고, 특히 부동산 매매는 조심하지 않으면 후회가 꼭 따른다. 그래서 계약운이 따르지 않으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웬만하면 문서 계약은 하지 말고 안 할 수 있으면 피해라. 그래야 12월을 고비를 잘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지띠의 월별 총 운세를 풀이해봤는데, 1년 총 운세를 풀이하자면 재수가 있어서 재산이 많이 저축될 운이다. 대신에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다. 그러니 총 운세를 보면 굉장히 좋은 운이에요. 그러니까 그 해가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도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노력은 항상 필요한 거예요. 이상으로 2023년 계묘년 12띠 총 운세를 풀이해봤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그 해의 운이 좋아도 노력 없이는 어렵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